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주지도. 아, 잠시만요. 오케이. 아, 아 잠시만. 어, 이거 이거 캠 없애야지 빨리. 어, 까먹을 뻔했어요. 자, 타소니스 이번에 가볼까요 이제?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자, 자치령차 가로채기 해보겠습니다.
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상황은 어떤가, 맷?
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
허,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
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대장님?
아니야, 맷. 훌륭해. 자네 말대로 하지 뭐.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 이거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
자, 대열차 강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의견으로는 코브라만 겁나 뽑으면 무조건 이긴다고 하네요. 근데 내가 이거 코브라 뽑고 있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그냥 제, 일단 제 꼴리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아, 이거, 아, 이렇게 가는 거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알았습니다. 감 잡았어. 네, 네, 알겠습니다.
밖에 버려진 차랑, 어, 여기 이렇게 코브라가 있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위랑 아래 오, 오네요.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음, 저기 있네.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건설 로봇 좀만 더 만들고,
작전이 뭡니까? 천만에요.
이거 뿌퍼건 이것도 모아야 되지 생각해보니까.
무슨 생각이십니까?
요걸 아마 다 모을 때까지 미리 미션을 완성 안 됐던 걸로 기억해요 내가.
당연하죠. 훌륭합니다.
아, 여기도 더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제가 괜찮군요.
네. 후방 지원 대기. 깜짝이야.
계속하시죠. 천만에요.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괜찮군요.
승리는 우리의 것.
마음에 드네요.
자, 코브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승리는 우리의 것. 천만에요. 음, 준비됐습니다. 당연하죠.
여기서 이걸 할 수 있었나?
갑니다.
어우, 여기, 여기다 그거 할 수 있죠?
훌륭하군요.
확장 뽑을 수 있고, 일단 알아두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단은 시즈 탱크 두 개만 뽑아두자. 그 다음에 반응로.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뽑을 거 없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지금 코브라 이렇게 우리 편 돼가지고 그렇구나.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요 뒤에도 있네.
천만에요.
보는 거. 자, 첫 번째 열차 이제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라자.
이게 위쪽이랑 여기에서 오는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요쯤에 두 개 주면 되겠네.
하죠.
네? 갑니다.
자, 열차 출동.
마음에 드네요. 훌륭하군요.
자, 이거 열차 먹기 전에 일단 여기 위에도 코브라가 있죠?
제가 괜찮군요.
이것도 먹어두고요.
승리는 우리의 것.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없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자, 이거는 호위병력 없죠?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간다고요.
천만에요. 제가 괜찮. 갑니다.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훌륭.
자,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괜찮군요. 훌륭.
자, 잡았죠? 자원기 많이 었네요.
마음에 드네요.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음, 그렇구만.
무슨 일이죠? 갑니다.
그렇네. 자원이 별로 없네. 아까, 아까 있었, 보였던 걸로 그걸로 끝내야 되겠네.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말씀하십시오.
무슨 생각이십니까?
다음은 누구? 갑니다.
됐다. 이걸, 이걸로 바로 가자, 이쪽으로.
간다고요.
천만에요.
출동 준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자, 움직여봐요. 다음 열차 또 오죠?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여기 command를 그냥 지어둘까?
제가 괜찮군요. 당연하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괜찮군요. 당연하죠.
오케이.
잘 못 들었습니다.
자, 여기 이따 command 지으면 뭐 여기도 쓸만하겠네요. 일단은 알아두고요.
훌륭하군요.
뭘 날려?
이거 하나 더 필요하겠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밑에서 나오고 있죠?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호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자, 호송병력.
뭐라고요?
음, 준비됐습니다. 음,
말씀해 보십시오.
오케이, 그렇군.
제대로 한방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밟아지 마.
자, 마린 부대 주의. 자, 싸울 준비.
승리는 우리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마린 다 잡았고요. 오케이.
당연하죠.
자, 다 잡았습니다.
훌륭하군요.
잘 못 들었습니다.
오케이, 시즈. 그 다음에는 기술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맹이 고마, 고갈됐죠? Command 만들 준비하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공성파괴단 데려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마 저급 포면을 지금 다음 열차가 오기 전에 찾아야 될 거예요.
말씀, 말씀해 보십시오.
아마 내 기억상.
마음에 드네요. 제가 괜찮군요. 천만에요.
어, 여기, 여기 하나 더 보인다.
마음에 드네요.
아마 표본, 표본만 찾으면 되겠지?
제가 괜찮군요.
어.
갑니다.
코브라 위치도 확인해야 되는구나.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코브라가 또 어딨지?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오케이, 알았어.
뭘 날려버릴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저 좀 구해주십시오. 발사 준비. 승리는 우리의 것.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다음 열차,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왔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막을 수 있죠? 오케이. 일단 코브라 하나 했고, 자, 그 다음 열차 지금 여덟 대 하는 거니까.
훌륭하군요.
오케이. 자, 이제 코브라 좀 이제 사두자. 아, 이제, 이제, 이제 코브라 좀 만들어도 될 것 같다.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남쪽 터널 위쪽이죠? 밑, 밑으로도 오는구나 이렇게. 아, 길이 이렇게 있네 여기도.
갑니다.
뭐?
오케이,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계속하시죠.
그냥 터, 그, 타, 뭐다 타워 디펜스 할 때처럼 똑같이 막으면 됩니다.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요.
좋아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 바로 막았습니다.
훌륭.
제 기억에 예전에 좀 익숙해지면요, 기지까지 다 털 수 있어요, 이거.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여기구나. 음, 선로?
조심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스씨비도 필요 없지. 자, 에스씨비 지금 다섯 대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정도 위로 보내고요.
네.
저 좀 구해주십시오.
거의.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아, 잠깐만, 여기는 올라가는 데인가?
천만에요.
아니지?
제가 괜찮.
얘가 기지인가 설마? 아, 기지구나, 기지구나, 기지구나. 아, 진짜.
기다리고 있.
우리 코브라 죽는다. 아, 얘 기지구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벙커 설치하네.
갑니다. 우리의 것. 훌륭.
자, 그 다음에 코브라 좀만 더 만들고.
무슨 생각이십니까? 작전이 뭐? 계속하시죠. 당연하죠. 제가 괜찮군.
아, 저그 표본이 어디 있었지? 코브라랑?
천만에요. 당연하죠.
기억이 안 나네, 내가?
제가 괜찮군요.
요쪽, 잠깐만, 어디지?
저 좀 구해주십시오. 자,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아, 여기 코브라 여기 있다.
준비됐습니다.
아, 아니, 아닌데? 이거 아닌데?
마음에 드네요.
음, 여기, 여긴가?
훌륭하군요. 갑니다. 훌륭하군요. 제가 괜찮군요.
어, 여기, 여기는 기지고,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남쪽에도 충이, 어, 있는데 제가 못 본 거죠, 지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훌륭하군요.
어, 어디있지? 아, 걔가 기억이 안 나네요.
천만에요.
나머지 저기 어디, 어디 있었는지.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쫙 가야죠.
천만에요. 당연하죠.
이쪽이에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제가 괜찮. 갑니다.
자, 서쪽에서 열차 많이 나오네요.
제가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훌륭.
벙커.
마음에 드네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자, 이번에 여기에 준비.
무슨 생각이십니까?
자, 기다려도 알아서. 자, 게임 시작해봐요. 그냥 타워 디펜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뭐 코브라로 다 깨진다는 뭐 의견도 지금 많았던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이렇게 깨와가지고, 아 근데 진짜 <laughs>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천만에. 마음에 드네. 승리는 우리의 것.
남은 코브라랑 탱크들이 어디
괜찮다.
준비 끝났습니다.
있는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훌륭. 제가 괜찮.
남쪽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당연하죠.
남쪽에 있더라. 아, 요거!
천만에요.
여기?
승리는 우리의 것. 마음에 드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마지막 코브라.
당연하죠. 갑니다. 승리는 우리의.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어, 그니까 파멸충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괜찮.
잠깐만요.
훌륭하군요.
파멸충이 여기 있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파멸충. 오케이. 이제 나머지 그냥 막기만 하면 됩니다.
당연하죠.
이걸로 이 병력을 지금 자치로 털려갈 수도 있어요, 이거. 어, 충분, 충분히 많습니다.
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어이구, 어이구, 쳐들어왔다. 어이구, 어이구, 씨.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센 거 맞았네.
작전이 뭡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야.
제가 괜찮다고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북서쪽 터널 이제 뚫러 가봐요, 그냥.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어, 아예 없네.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음, 아, 뭐라고요?
자,
무엇을 처치할까요?
하, 여기 병력이 많긴 많구나. 오케이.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야이! 어, 이제 밤까마귀까지.
기다리고 있...
이제 골리앗도 뽑을까?
마음에 드네.
골리앗 뽑을 수 있나? 지금?
광맥이
무엇을 처치할까요?
골리앗 뽑을 수 있네요. 골리앗 뽑아서 같이 갑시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이제 기지를 털러 가봅시다.
계속하시죠. 승리는 우리의 것.
어, 잠깐만. 어!
천만에.
잠시만.
무엇을 처치할까요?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불곰? 불곰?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오케이. 네, 교전은 네, 피할 필요 없습니다. 피할 필요 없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뭐라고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움직이면서 가면 돼요. 뚫어요. 자, 재생성 갈철이 이럴 때 좀 편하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뚫어요, 뚫어, 뚫어, 뚫어. 다 털어버려. 어, 뭐야, 뭐야, 어우. 이제 빼죠. 이제 그 다음 열차 막으러 가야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우리의 것. 당연하죠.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서쪽 터널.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자, 열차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네요. 그래 봤자죠, 사실. 왜냐하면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도요, 결국 체력은 똑같거든요. 네, 열차 속도가 빨라져봤자죠. 네. <laughs>
제가 괜찮군요.
자, 공성 파괴단도 끌고 옵시다. 한 번 더 끌고 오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뭘?
계속하시죠.
음, 이거 별로 어려운 방식 아니죠? 네. 이거 별로 어려운 방식 아니에요. 아, 아까 그 헤이븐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어지간히 털렸지만, 이게 그렇게 어려운 방, 이게 제 나름 빨리 뚫는 방식이에요. 이것도 필요 없네.
장난 아닙니다.
아, 뭐 없나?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다 뚫었습니다. 이쪽에서도 열차가 나오나 보네요. 자, 일 분 남았으니까 슬슬 다시 준비를 하러 빠지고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이, 저거 잡자. 오호, 좀 터졌다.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준비해봐요.
작전이 뭡니까?
어휴!
천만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밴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골리앗 뽑기 정말 잘했네요.
계속하시죠. 훌륭하군요. 갑니다.
자, 십 초.
훌륭하군요.
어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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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제 맞다, 자원 없다. 이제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열차 접근.
당연하죠.
어, 그새 이것도 짓기 시작했네?
갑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자, 이번엔 뭐 탱크 모드도 아, 할 필요도 없죠. 병력을 다 잡았기 때문에. 네, 이번엔 잡을 필요도 없어요. 오케이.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자, 자동 저장 됐고, 자, 자치령 열차 파괴도 거의 다 했고. 여기가 완전히 다 턴 게 아니라 가지고 좀 오네요.
베스핀 가스가 고갈되었습니다.
어, 야, 야, 또 터진다. 어, 이거, 이게, 밤까마귀 거미 공격이 꽤 괜찮네요, 생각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돈은 어, 다 어디서 나오길래 이렇게 하는 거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 여기로 가면 이제 확장도 할 수 있겠다. 좋죠. 어이구, 어이구. 어우씨. 생각보다 많다. 여기서 너무 이러면 곤란하니까 이제 빼죠.
무엇을 처치할?
오!
갑니다. 당연합니다. 갑니다.
많이 잃었다.
준비됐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이제 신중하지 않으면 놓치겠네요.
천만에. 훌륭하군요. 당연합니다. 마음에 드네. 승리는 우리의 것. 훌륭하군요.
자, 아, 예전에는 다 쓸었는데, 아,
마음에 드네. 제가 괜찮군요. 천만에요.
자, 이제 나머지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보겠습니다.
계속하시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딱 들고, 음, 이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훌륭.
어디로 오냐, 맨 마지막. 밑에서 올려나?
마음에 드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쪽? 오케이, 오케이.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자,
생각이십니까?
이렇게 해야지 좀 편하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읍시다. 아마 끝낼 수 있을 거예요. 코브라가 뭐 그렇다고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자, 코브라 다 나왔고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이고. 네, 기본적으로 괜찮을 겁니다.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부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
자, 대열차 강도. 네, 이번, 어, 아까 전판에 비교하면 되게, 되게 편하게 그래도 클리어한 편입니다. <laughs> 음, 업적도 사실상 다 됐네요, 이거는.
대장님, 타소니스에서 가져온 부관을 실험실에 갖다 놓았습니다. 전원도 넣었고요.
자, 고철 아가씨. 뭘 기억하고 있는지 알려주겠어.
사용자 확인. 제임스 레이너. 마사라 행성의 전직 보안관. 테러 집단 코랄의 후예 합류. 상태. 범죄자.
아, 내 얘기는 됐어. 그 인공두뇌 속에 또 뭐가 들었나?
사용자 상태. 범죄자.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
아, 튕기신다. 좋아, 두고 보자고.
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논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맹스크 황제와 반역자 짐 레이너가 다를 게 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 또한 젊은 시절엔 정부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고 폭력과 파괴를 통해 권력을 얻었었다고 합니다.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 제임스 레이너는 우리가 두 외계인 종족과 전쟁을 벌이는 마당에 혁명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
논설위원 나셨군.
열차를 털었다고요. 해적의 자질이 보이는군요, 레이너 씨.
열차를 털어보니 옛날 생각나나?
나고 말고. 우리 그때 제일 고속열차를 한 열 번은 털었을걸. <laughs> 에, 그땐 털고 또 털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
한 번은 중간에 기동 경비대 놈들이 따라붙는 바람에 죽을 뻔했지.
아무리 그래도 자네가 시체매를 몰면 따라올 자가 없었지. 쫓는 놈들이 많을수록 더 재미있었잖아. 그러던 자네가 보안관이 되었다니 진짜 별일이야.
자,
언제 이 함선도 손 좀 봐야겠어.
일단 무기고. 자, 코브라가 이번에, 어, 코브라 없나? 이번에 코브라 썼는데 코브라가 안 보이네. <laughs> 원래 안 뜨나 여기? 네, 코브라 생기긴 생겼죠. 코브라의 사거리가 일만큼 증가합니다. 코브라 체력 오십 증가. 음. 자, 건설 로봇 이제 협동 건설을 할까? 그래, 협동 건설 하나 찍자 이제. 그 다음에 유괴실에 잠깐만 용병 안 나왔나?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프로토스 시리즈는 언제 나오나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용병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연구실, 연구실도 뭐 없죠? 이번에도 얻는 게 저급 표본이었기 때문에 돈만 늘었죠? 오케이.
탈취한 부관을 해킹할 만한 암호 전문가를 수소문해봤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망자의 항구에 있는 올란 대령이라면 가능할 거야. 그러고 보니 거기 간 지도 꽤 오래됐고. 아, 맞아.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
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드게임 우승 상품이 뭔지 몰랐다고.
야, 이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부부 재상봉이 펼쳐지겠군.
아...
자, 연구실의 부관이고요. 틱틱틱.
사용자 확인. 제임스 레이너.
제임스 레이너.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사용자 상태. 범죄자.
범죄자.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전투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